팔월 십구일 한 줄 뉴스입니다. 이번 Rio Olympic 여자 골프 종목에서 세계 랭킹 일 위인 박인비 선수가 이틀 연속으로 오 언더파를 몰아치면서 이 라운드 현재 단독 선두에 올라섰습니다. 배드민턴에서는 여자 복식 정경은 신승찬 조가 세계 일 위인 중국팀을 꺾으면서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Olympic 탁구 금메달리스트 유승민 선수, 국제올림픽위원회 선수위원으로 선출됐습니다. Olympic 태권도 금메달리스트인 문대성 선수에 이어서 역대 두 번째 한국인 선수위원인데요. 우리나라 IOC 위원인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현재 병상에 누워있고 문대성 선수도 논문 표절로 직무가 정지된 상태여서 유승민 선수의 당선이 우리나라 스포츠 외교의 공백을 메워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태영호 공사의 탈북에 충격을 받은 북한이 외교관 가족들에 대한 본국 소환령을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실상 인질로 삼기 위한 건데요. 태공사와 가족들은 국정원의 신변 보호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와 여당이 한시적으로 완화한 가정용 전기요금 누진제를 전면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육 단계의 누진 구간을 삼 단계 정도로 줄이고 최대 열한 배 이상 급증하는 누진율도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로 완화하는 방향의 개편이 유력해 보이는데요. 누진제뿐 아니라 산업용, 교육용 이렇게 용도별로 세분화된 요금 체계도 손보기로 했습니다.